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난 과학입니다. 오늘은 식기세척기가 주방에 들어올 때 인덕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의 삼십삼 평 아파트에서 십오 년째 살던 주부 김모씨는 칙칙한 분위기의 주방의 인테리어를 바꾸기로 맘먹고 거금을 들여 싱크대, 수납장 등을 화사한 화이트톤으로 바꿨습니다. 밝은 세라믹 싱크대 상판에 흰색 인덕션까지 달아놔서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요. 어느 날 친구 모임에서 친구가 식기세척기를 사용하는데 파출부 이모님 한 명 둔 것처럼 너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인터넷을 뒤져 최저가에 스팀 살균이 된다는 빌트인 식기세척기를 구입했습니다. 식기세척기를 설치하러 온 기사님이 식기세척기를 설치하면 그 위에 인덕션이 닿음으로 인덕션을 삼 센티미터 가량을 들어 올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덕션과 상판 높이가 안 맞지 않느냐 했더니 인덕션 높이를 상판에 맞추려면 싱크대 전체를 삼 센티미터 올리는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테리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싱크대 상판 위에 삼 센티미터 두께의 스테인리스 프레임을 올리고 그 위에 인덕션이 놓이게 되어 싱크대보다 인덕션의 높이가 높아 요리할 때도 그릇을 움직일 때도 영 불편합니다. 그래도 식기세척기가 스팀 살균까지 하고 설거지 끝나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수증기를 배출하여 건조까지 한다고 하니 좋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식기세척기에 설거지를 시키고 인덕션에서 멸치를 볶고 있는데 식기세척기 끝나고 문이 열리고 나서 퍽 하는 소리와 함께 인덕션이 꺼졌습니다. 살짝 타는 냄새도 났고요. 다음날 기사님이 오셔서 인덕션을 꺼내보더니 식기세척기에서 나온 수증기가 인덕션 내부로 들어가서 보드에서 합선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식기세척기 위에 인덕션을 설치할 때는 반드시 수증기가 인덕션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수증기 차단 조치를 해야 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설치해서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식기세척기가 들어오면 대개의 경우 인덕션 아래 하부장을 빼내고 설치를 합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식기세척기와 인덕션 타공 구멍 사이에 손이 들어갈 정도의 틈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식기세척기에서 나온 수증기가 들어가 인덕션을 고장냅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틈새를 막거나 식기세척기 위에 수증기 차단 필름을 부착해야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앞서 보았듯이 싱크대 위로 인덕션이 삼 센티미터가량 튀어나오게 설치된다는 것입니다. 싱크대 높이는 팔십오 센티미터인데 식기세척기 높이는 팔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거기에 인덕션 두께가 최소 사 점 사 센티미터를 더하고 인덕션 냉각팬에 바람을 공급할 수 있도록 인덕션과 식기세척기 사이에 여유공간 이 센티미터를 더하면 총 팔십팔 센티미터가 되어 삼 센티미터가 싱크대 상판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전기 오븐은 높이가 높지 않고 아래로 내릴 수도 있어 인덕션 설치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식기세척기를 설치하면 가스레인지든 인덕션이든 싱크대 위로 툭 튀어나와 전체적인 모습이 별로가 됩니다. 해결 방법은 주방 인테리어 공사 시 식기세척기와 인덕션이 들어올 것을 감안해 싱크대 높이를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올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인덕션은 반드시 후드 밑에 놓아야 하지만 식기세척기는 다른 곳에 놓도록 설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기세척기나 인덕션을 사실 때는 이 점을 고려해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미난 과학이었습니다. 무심한 남자가 꽃이 이쁘게 보이면 나이 들었다고 합니다. 지금 주변에 온갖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은 이 아름다운 모습을 두 눈에 가득 담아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